좀 이제 다시 보존 처리도 좀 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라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집트 정부가 이제 공개 수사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네.
네네.
이제 발표를 하고, 그래서 이제 17일 날 이제 막 이제 언론에서 막 터져 나오고, 그래서 저도 보고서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음.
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했었는데 바로 다음 날 또 다른 기사가 나요.
네.
그러니까 아, 이게
아,
아, 그리고
도난 당했다. 근데 이미
근데
아, 녹여버렸.
melted down, 이미 이제 다 녹여버렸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자, 그래서 좀 이야기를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그 전에
네.
네.
또 몇 가지 또 소개할 것들이 좀 있어요.
그 전에. <laughs>
비숍 시어터 전시가 이제 종장으로 치닫고 있어요.
거의 이제 마무리죠.
이제 끝나가는군요.
다녀오셨죠?
네.
저는 완전 처음 해갔죠. 네.
예, 항성님도 그때 오셨었고, 비숍 시어터 전시가 원래 이제 5월 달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저도 네, 다녀왔습니다.
음.
이제 10월 말에 끝이 나요. 물론 약간 연장 관련한 논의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뭐 결정된 건 아니기
아. 네.
네.
때문에 10월 말에 끝이 나고, 제가 그래서 7월부터 뭐 한 달에 두 번, 한 번 정도씩 제가 이제 조금 요 전시 관련한 소개를 좀 드리는 special host 프로그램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재밌어요.
아.
진짜 달라요.
꽤 잘 되고 있어요.
음. 아.
꽤 많이들 오셔가지고 뭐 많을 때는 진짜 한 350명, 뭐 350명 넘게 오시고 이제 그랬었는데 계속 이제 하고 있어요.
네. 우와. 네.
근데 그 드디어 마지막 회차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독선체.
10월 18일이면 10월 말에 끝나니까 진짜 딱 봐도 마지막이네요.
예.
무슨 요일이죠? 아, 토요일.
토요일입니다. 예, 토요일 날 하고 있어요.
<gasps> 아, 기왕에 갈 거면 진짜.
주말 밤에 뭐 시간 되시면 10월 18일 날 이제 와주시면은 나름 제가 이제 그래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조금 이제 아마 전시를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이야기 가보시죠.
예, 이런 기사가 9월
뭐.
BBC.
17일 날 전 세계 외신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어떤 파라오의 그 황금 팔찌가 카이로의 이집트 박물관에서 사라졌다,
네.
네.
도난당한 것 같다 라는 이 소식이 전해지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이집트 현지 시간으로 9월 16일 날 이집트 관계 당국에서 발표를 해요. 이게 도난당한 것 같다.
<gasps> 아.
왜냐면 이게 원래 로마에서 10월 24일부터 내년 5월 3일까지 이집트 특별전이 지금 이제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네.
요게 이제 그 파라오의 보물이라고 하는 제목인데, 뭐 상당히 그 괜찮은 퀄리티의 뭐 유물은 제가 이제 그 살펴보니까 130점 정도 이탈리아로 간다고 하는데 상당히 퀄리티 좋은 유물들이 많이 가는 특별전시거든요.
어. 네. 아하.
그래서
아, 거기 가려고 목록에 있었구나.
예정이었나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준비를 이제 하다가 이제 보내기 위해서 좀 이제 다시 보존 처리도 좀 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라진 거예요.
아니, 그런데 그걸. 네. <gasps>
그래가지고 이집트 정부가 이제 공개 수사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네.
네네.
이제 발표를 하고, 그래서 이제 17일 날 이제 막 이제 언론에서 막 터져 나오고, 그래서 저도 보고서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음.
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했었는데 바로 다음 날 또 다른 기사가 나요.
네.
그러니까 아, 이게 도난당했다.
아, 그리고,
근데 이미
근데
아, 녹여버렸.
melted down, 이미 이제 다 녹여버렸다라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저도 그래서 진짜 와, 이거 도대체 뭐지?
아, 너무 허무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그 다음날 어떻게 이거를
그러니까 이집트 정부가 어쨌든 수사를 빨리 착수해가지고 빨리 범인을 잡은 건데 이미 그 사이에 다 이제 어떻게 아니, 확인도 했어요.
진짜, 녹였다고, 그러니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확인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요게 그 CCTV에서 녹이는 장면은 아니지만 뭐 이렇게 커팅하고 이런 장면들이 확인이 됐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된 이야기냐면은 범인은 박물관에서 보존 처리를 담당하는 보존 처리 전문가였어요.
아, 확인도 했어. 아, 네. 이런. 내부자가.
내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부자는 박물관의 어떤 보안 시스템을 당연히 잘 알고 있었겠죠.
그렇겠죠.
그렇죠. 어머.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그리고 이제 아마 팔찌니까 갖고 나가기 되게 좋은 아주 작은 작은 물건이잖아요.
주머니에 넣든 신발에 넣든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요거를 갖고서 갖고 나간 거죠. 그러고 나서 이거를 자기가 알고 있었던 어떤 그 은세공업자한테 팔았고, 그 은세공업자가 다시 또 자기가 알고 있는 다른 이제 이 금속 다루는 분한테 팔아서 받자마자 거의 황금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그다음에 가운데 요 라피슬라줄리 청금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청금석을 빼내고 저 금 부분을 녹인 거죠.
네. 아니,
근데 더 황당한 거는 팔린 액수가 500 몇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게 원화로 거의 금값만 받은 정도예요.
와, 정말 그냥 금값 너무 허무하게 진짜 하나가 사라졌다.
와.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진짜 문화재적인 가치를 덧붙인다면 사실 얼마가 될지 알기 힘들 정도의 되게 중요한 유물인데, 귀한 유물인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팔렸습니다.
와. 그쵸, 경매 같은 데 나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아. 이집트는 그 유물 관련해서 굉장히 그 엄할 텐데 이렇게 형을 받게 되면 어떤 형을 받게 돼요?
맞아요. 글쎄 뭐 요거는 제가 법령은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 만약에 이 정도가 되면은 거의 이제 종신형급 처벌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음.
유물의 어떤 불법적인 사용에 대해서는 또 대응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유물 도굴과 관련해서 어떤 정도로 처벌을 하냐면 유물 도굴을 시도하다가 실패해도
네. 어. 음. 네.
네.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을 해요. 그래서 뭐 거의 한 뭐 10년형 정도 처벌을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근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실패해도.
네.
그러니까 뭐 예컨대 이제 유물을 파내려고 땅만 파도 걸리면 무조건.
음.
그리고 이제 유물을 해외로 반출하다가 발각되면은 최고형인 사형까지 구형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사형까지. 아.
그래서 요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아마 굉장히 강력한 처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근데 이제 이 뉴스를 이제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아, 이집트가 왜 이런 문화재 유물 관리를 철저하게 하지 못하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철저하게 관리를 해요.
네.
철저하게 관리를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범죄는 일어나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내부자, 그쵸. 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한국에서도 사실은 이렇게 유물이 도난당하는 사례들이 있었으니까 과거에.
음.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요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누군가가 그 내부자가 진짜 못된 마음을 먹으면 사실 뭐 답이 없죠.
네.
그럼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내부자니까. 근데 제가 인터넷 관련 기사 댓글들 보면 이제 그 일반인 분들이 그거를 갖다가 이제 녹였다라고 이제 속이고 그다음에 또 따로 빼돌린 거
와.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저도 약간은 그게 제가 이제 이게 범죄 무슨 수사기록 이런 거 본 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러니까 약간의 있을 것 같다는 저 심증은 좀 있어요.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네. 네네. 가능성은
그러니까 너무 뭔가 조금 상황이 약간 납득이 잘 안 되기는 해요.
네, 그쵸.
그쵸. 솔직히 내부자면은 이거의 가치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알 거고, 아무리 급전이 필요하겠지만 이거보다는 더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다른 루트를 통하면은 알 수 있을 텐데.
더 높은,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집트 정부의 설명도 사실 약간 미심쩍은 부분들이 좀 있고, 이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이제 페이크로 녹였다라고 해놓고서 어디다가 짱박아 놨다가 해외에 더 훨씬 더 비싼 가격으로 팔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요즘에는 사실 불법 문화재 판매나 이런 것들이 국제 공조를 통해 가지고 나름 철저하게 감시가 되고 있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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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높은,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집트 정부도, 그러니까 이집트 관계당국도 이게 도난당하는 사실을 알자마자 출입국 관리를 더 철저하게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이집트에서는 되게 철저하게 감시를 해요. 출국을 할 때, 보안검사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캐리어에 이집트에 가시면은 뭐 박물관이나 어디 유적지 같은 데서 이런 조그마한 피규어 같은 거
네, 그쵸, 그쵸. 네,
그치, 그치.
구입하잖아요.
네,
뭐 이제 캐리어에 넣고서 엑스레이 통과시키면은 다 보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다시 다 꺼내가지고 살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것도 봐야, 아.
아니, 굿즈인데?
굿즈인데, 왜냐면은 사실 그냥 그 엑스레이만으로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온 사람들이 다 굿즈 사갈 텐데 진짜 오래 걸리겠어요, 그러면.
근데
응?
진짜 막 훔쳤어. 진짜야.
응,
진짜 유물인데 마치 굿즈처럼 그냥 대놓고 거기다가 넣은 거지. 굿즈야 막 이러면서.
그것도 가능한 방법이죠.
아.
그래서 사실 공항에는 그 이제 이집트 문화재청 준하는 기관에서 이제 파견 나온 그 전문가들이 또 같이 상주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이야기를 드리고 나서 이 그러면은 팔찌가 도대체 누구 팔찌냐,
네.
음.
요 얘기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궁금해요.
이집트 박물관, 구박물관 이야기할 때 좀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에 대해서 아마 이 사람의 뭐 유물이나 뭐 간단한 황금 마스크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언급이 됐던 사람이구나. 네.
이 사람이에요.
아, 기억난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멘의 모페 혹은 아멘의 모페트라고 보통은 이제 불리는 파라오인데,
아는 사람 중에 있을 것 같아. 네.
네.
이분은 대략 한 기원전 한 950년경, 그러니까 기원 1000년에서 950년경 사이 인물이니까 투탕카멘보다는 한 350에서 400년 정도 후대 사람이에요.
950. 음. 네.
300년이 지났지만 오히려 이 금을 다루는 세공 기술은 더 이제 수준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집트는 그 투탕카멘의 시대인 이집트 신왕국 시대보다는 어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역량이 떨어지는데, 요 연대표 상에서 그 아멘호테프의 시대가 언제냐면 저기 그 오른쪽에 3자 쓰여져 있는데 좌측에 제가 노란색으로 선 하나 그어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네.
약간 빛나는 노란색 선 그런 저 시대예요.
네.
저 시대입니다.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 신왕국이 해체되고 이집트가 약간 이제 통일되지 못하는 삼중관계로 접어든 직후의 파라오예요.
네.
그러니까 21왕조 시대의 파라오인데, 그러니까 저 시기의 파라오들은 이집트 전체에 대한 그 통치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오로지 이제 북쪽 쪽 델타 지방, 이제 하이집트 지방에 대해서 통치권만 조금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었고, 남쪽 하이집트 지방은 그 남쪽에 이제 룩소르에 있어서 카르나크 대신전의 그 신관 집단이 나름의 정치적인 독립을 갖고 있었습니다.
음. 21억. 네. 음. 어. 음. 아.
그러니까 파라오 말 잘 안 듣던 시대.
아.
고고학적으로 볼 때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기술이 발전한다라고 보통 말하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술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음. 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고대인들은 당연하게 만들던 거를 유실돼가지고 현대에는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는데,
어.
있죠, 있죠.
이를테면은 예컨대 쌀알 같은 데다가 이렇게 쌀알 새기는 기술이라던가, 혹은 이제 정말 금으로 아주 조그맣게 만들어서 장식하는 기법 같은 것들은 지금 장인들 못해요.
아, 네네. 음.
근데 과거에는 그걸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점차적으로 그 기술이 쓰이지 않게 되면서 또 어떤 경우에는 필요가 없게 되면서 이제 사라지게 된, 유실된 기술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조선백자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재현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아.
예, 예. 그러니까 과거에 만들던 거를 또 오늘날 다 만들 수 없다. 다 만들 수 있다.
음.
요렇게 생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생각할 수 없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시대가 흘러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짜 주구장창 신왕국 시대에는 저 금만 막 미친 듯이 만들던 사람들이, 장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 중에서도 진짜 top tier들이 파라오의 저 이제 그 물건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그 장인 집단의 숫자가 줄어들고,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아, 황금 마스크. 예. 예. 인재가 이제 점점 없어지고. 아.
경제적으로 뭐 이게 그 상황이 안 좋아진다던가 하면은 이제 그 장인 집단의 숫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떤 금을 다루는 기술이 떨어졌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죠.
음. 그렇구나. 네.
그렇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투탕카멘 시대, 신왕국 시대의 이 세공, 금 세공 기술이 정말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진짜로 하이엔드급의 물건들을 비교해 보면 오히려 중왕국 시대의 금 세공품들이 더 정교해요.
네. 하이엔드. 네. 아.
오히려. 그러니까 물론 중왕국 시대의 유물들은 숫자가 적기 때문에 뭐 이렇게 조금 더 일반화시키기는 어렵지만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
아. 네. 네. 그렇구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아멘호페라고 하는 파라오한테 소유권이 있는, 그러니까 원래 이 아멘호페의 것으로 여겨지는 뭐 유물들 상당수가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아까 이제 보여드렸었던 되게 친근한 미소의 황금 마스크도 있고요.
네.
요것도 있어요. 아까 보신 거는 요 시신에다 직접 씌우는 황금 마스크고, 요거는 그 시신을 넣는 관의 얼굴 부분이에요.
아, 얼굴만 있는 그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래 관 전체가 있는데 지금 얼굴만 지금 이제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사진을 찍어 놓은 것이고요.
예, 예. 네.
요거는 이제 전체가 다 금은 아니고 금박을 입힌, 예, 그런 유물입니다.
아, 금박을 입힌 거구나. 헉,
그 이제 뭐 여기서도 뭐 이집트 파라오들이 자주 쓰던 그 네메스라고 하는 두건을 쓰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머리 이마에 이제
음, 네.
장식, 그렇지. 코브라.
코브라.
코브라, 이제 우라이우스라고 하는 코브라가 장식이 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멘호테프 무덤에서 출토된 그 장신구예요.
어?
일종의 부적인데,
어. 네.
약간 펜던트 같은 건가?
이제 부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요거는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졌어요.
음. 크기가 어느 정도? 그냥 딱 브로치?
크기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정도, 예, 브로치 정도 되는 크기인데, 예, 굉장히 섬세한데 호루스 신을 상징하는
아. 아, 그럼 되게 섬세하네요. 네. 네.
네.
매가 이제 표현이 되어 있고, 매가 이렇게 쉔이라고 하는 영원한 순환을 나타내는 상징물을 이렇게 움켜쥐고 있고, 예, 그리고 그 아래쪽에 요 이제 그 파라오의 카르투시가 쓰여져 있는데, 좌측편에는 이제 그 아메노모페트의 이제 원래 그 출생명이 쓰여져 있고, 오른쪽 편에는 이제 즉위명이 쓰여져 있어요.
아, 저걸 쉔이라고 하는구나. 네. 이름. 네. 네.
요 아메노모페의 즉위명은 우세르마트라 세테펜 아멘이거든요.
출생명 주인.
요 즉위명이 람세스 2세 즉위명이랑 비슷해요.
네.
어.
람세스 2세 즉위명 우세르마트라 세테펜 라고, 이 사람은 세테펜 아멘입니다.
아.
근데 이제 원래 파라오들이 자주 쓰는 그 이름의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후대 파라오들도 자주 쓰는 이름의 형식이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보시면 금으로 어쨌건 요 프레임을 짜고 라피슬라줄리와 청금석 같은 보석 그 석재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상감해서 장식을 했는데, 보시면은 사실 좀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여요.
아. 네. 음. 네.
좀 많이 부식이 되어 보이시죠?
어. 약간 좀 탁해졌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요거는 제 그냥 추론인데, 요 유물이 발견된 지역이 뒤에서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타니스라고 하는 지역인데 삼각주 지역이에요.
네. 어.
네.
아.
그러니까 훨씬 더 남쪽보다 훨씬 습한 지역입니다.
아.
그래서 사실 그 아멘호테프의 시신도 사실은 제대로 남겨져 있지 않았고, 이제 뭐 유물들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되는 대부분 다 금속 유물들만 남겨지거든요.
음.
근데 금속이나 이런 석재로 만들어진 것들도 아무래도 이제 습한 지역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좀 더 부식이 좀 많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 아멘호테프 유물들도 사실 퀄리티가 대단해요.
네, 오, 아, 이것도
황금 유물들 굉장히 많이 있고요.
우와.
예, 태양을 달고 쇠똥구리 이제 케프리, scarab이라고도 하는 그게 이제 이렇게 장식 가운데에 이제 주제로 사용이 되고 있고, 자세히 보시면은 요거는 사실 이렇게 그 목걸이에다가 다는 가슴 장식이에요.
장식이구나. 네. 아, 가슴 장식.
예, 그래서 여기 그 좌우 측면에, 상단부 좌우 측면에 보면 이렇게 거는 부분이 있죠.
네. 네, 거는 부분이 있네요.
약 전체적으로 요 틀을 보면은 약간 그 신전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음.
야.
그리고 그 상단부 이제 중앙 부분에 날개 달린 태양이 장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케프리를 좌우 측면에서 두 여신이 보좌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좌측편에 있는 여신은 이시스 여신입니다.
이시스. 네.
이시스 여신, 머리에 이렇게 의자 형태의 장식이 되어 있는 그 이시스의 상징이고, 그다음에 우측편에는 이시스의 동생인 네프티스 여신이 이렇게 그 케프리를 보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음.
그리고 화면적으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이제 아랫단에 금으로 된 부분에 요 파라오의 또 이름이 또 카르투시가 또 쓰여져 있어요.
네. 카르투시가, 예, 있네요.
예, 이게 아멘호테프 이름이 쓰여져 있고, 뒤에는 이제 그 오시리스, 그다음에 그 아비도스의 주인이라고 이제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이런 점들을 놓고 봤을 때 부장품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이 돼요.
아. 음. 부장품으로.
왜냐하면 파라오를 오시리스로 묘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음.
네.
이제 이 파라오가 죽은 파라오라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뭐 실제 살아있을 때는 사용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그냥 부장품으로 사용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뭐 아멘호텝 유물이 엄청나게 이렇게 황금으로 된 것들 많이 있어요.
맞네요. 네.
근데 이제 그 팔찌 역시도 이런 유물들과 한 세트로 이제 발견이 됐었던 건데 지금은 이제 사라지고, 예, 뭐 안타깝죠.
음. 이런.
네.
네, 진짜 허무하네요, 이거.
자, 이 유물들은 그러면 어디서 발견이 되었냐?
네.
저희가 이제 박물관 얘기할 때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집트 지도인데 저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타니스라고 하는 데서 발굴이 된 유물들입니다.
네. 타니스? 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니스는 삼각주 지역이다 보니까 보통 이제 이집트 파라오들의 무덤 하면은 많이 떠올리시는 저 룩소르 지역에 있는 왕들의 계곡, 투탕카멘 무덤이 발견된, 이제 그 왕들의 계곡은 이제 그 룩소르에 있고 사막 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네.
네.
훨씬 건조하고 그래서 어떤 유물들이 보존되는 데 있어서 훨씬 유리한 조건이 되었죠.
어. 아.
타니스에서 발견된 무덤, 왕묘들은 투탕카멘 무덤보다 한 300, 400년 정도 후대의 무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타니스는 습한 지역이고 또 이제
환경 때문에 습해서.
음.
음.
이게 그 삼각주 지역은 지하수가 되게 자주 올라와요.
그렇겠죠.
아, 아이고, 그 잠기기도 하고 막.
예. 그래서 아마 무덤 전체가 물속에 잠긴 적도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네, 남겨진 흔적을 보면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무덤 그 유물들의 상태가 그러니까 도굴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기물로 만들어진 유물들은 뭐 거의 남겨져 있지 않고,
아, 네네. 손상도가 네, 높겠네요, 진짜. 어.
어.
음.
또 파라오의 시신들도 거의 잘 남겨져 있지 않아요.
아, 그 진짜 미라는 그렇겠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타니스에서도 이제 지금 계속 제가 넌지시 말씀드리고 있지만 도굴되지 않은 왕묘가 발굴이 된 거예요. 투탕카멘 무덤과 이제 마찬가지로.
음.
네.
지금까지 확인된 이집트의 왕묘들 가운데서 이렇게 도굴되지 않은 상태로 발굴된 게 두 개죠. 투탕카멘 무덤과 타니스
투탕카멘과
타니쌤.
지역에서 발굴된
어.
네?
푸스센네스 1세의 무덤인데, 이 무덤은 이 사람이 이제 발굴을 했어요.
아, 많이 봤었죠.
몽떼.
기억나시죠?
네. 몽테.
몽떼형. 우리 몽떼형이 1939년에
아, 기억나요. 저 헤어스타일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맞아.
<laughs>
1939년에 타니스에서 도굴되지 않은 왕묘를 이제 발굴을 하는데, 이 당시 제가 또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2차 대전이 발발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 몽떼형도 프랑스로 돌아가야만 했고,
그렇죠.
기억나요. 네.
또 이제 뭐 전쟁이 일어났는데 뭐 도굴되지 않은 왕묘 무슨 상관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소문이 퍼져나갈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맞아요.
네.
푸스네스 1세 무덤은 아마 여러분들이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물론 램미팅 보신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네.
근데 투탕카멘 무덤 발굴에 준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발굴이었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전쟁의 여파 때문에 이제 잊혀진 완전히 잊혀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덜 알려진.
음. 네. 음.
자, 그래서 타니스에서 발견된 왕묘는 이런 모습입니다.
오.
요거는 이제 돌을 쌓아서 만드는 석실묘이고요.
아.
석실묘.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돌로 방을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이제 매장을 하는 거예요.
그 백제 시대에 그 무령왕릉 같이 돌널 무덤 같이 약간.
어.
그때 그 무령왕릉은 돌이 아니라 벽돌로 쌓습니다.
아, 그래요?
음.
아무튼 도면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무덤들이 여러 개가 발견이 되는데, 그게 그러니까 도굴되지 않은 무덤은 푸세네스 1세 무덤이에요.
아.
네.
근데 푸세네스 1세 무덤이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저 공간만이 아니라 노란색으로 표시된 저 영역 전체가 다 푸세네스 1세 무덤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나중에 후대 파라오들이 정확한 이유는 알기 어렵지만 무덤을 열고서 거기다가 다시 계속 매장을 한 겁니다.
아하.
근데 놀랍게도 도굴당한 흔적이 확인되지 않아요.
어.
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은 유물들이 많이 발견이 된 거고, 이 아메노메페, 오늘 이제 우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불운의 아이콘이 된 팔찌를 잃어버린 파라오인 아메노페 같은 경우는 푸세네스 1세의 아들로 여겨져요.
어, 네네. 네. 팔찌의 주인공. 네.
그러니까
아, 아들로
아.
다음 파라오인데, 그러니까 바로 다음 파라오인데 정확하게 아들인지는 분명하진 않은데 아들이 가장 높죠.
추정되는구나. 네. 어.
근데 이것도 유전자 검사 하면은 아, 없나?
어.
그쵸, 할 수 있겠죠.
미라가 없어.
근데 이제 시신이 잘 남겨져 있지 않아서, 그러니까 푸세네스, 제가 아메노페 시신은 어떤 상태인지 제가 잘 모르겠고, 푸세네스 1세의 시신은 뼈만 좀 나왔어요.
음. 음.
뼈만
아, 뼈.
음.
좀 남겨졌어요. 근데 그게 이제 상태가 어떤지는 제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DNA 검사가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음.
그래 아무튼 거기서 푸세네스 1세 무덤에서 아메노페의 그 시신, 그 이제 매장도 확인이 되었고, 그 공간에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었던 아메노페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 이제 유물들이 같이 발견이 된 겁니다.
음.
음.
아.
그리고 그 중에 사라져버린 그 팔찌도 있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거기서 나왔던 거였어.
와.
예, 그래서 아무튼
팔찌를
도굴이 안 된 무덤이라서 너무 다행인데 또 그거를 허무하게 잃어버릴 줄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워요. 근데 다행히 그 로마 전시는 그래도 예정대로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네.
아.
이탈리아의 그 기간 동안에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유물들이 많이 가고, 뭐 대표적으로 이제 파라오 유물들이 많이 가니까 이제 서구권에 있는 그 여러 주요 이집트 유물을 소유한 박물관들에 가시면 파라오 유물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아, 그렇게 막.
대체로 파라오 유물은 이집트에 대부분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파라오 유물들을 보실 수 있는 유럽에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 뭐 대표적으로 저희가 피라미드 이야기하면서 제가 소개도 했었던 그 멘카우라
네.
아, 네.
아, 네네.
누군지 혹시 아세요?
그 기자의 세 피라미드 중
맞아요.
네.
하나죠.
여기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지 않을까요? 멘카우라의 할아버지.
<laughs>
그러니까 아시잖아요, 소랑님은.
쿠프.
쿠푸. 아, 쿠푸 맹크.
예, 소랑님은 그 앞으로 랩미팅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미 다 알고 계신.
아니, 졸업생.
예, 졸업생.
예, 그래서 아무튼 쿠프인데 멘카우라의 유물 가운데서 삼존상이 있어요. 되게 멋있는 삼존상.
네.
그것도 로마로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아마 유럽에 계신, 이탈리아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자, 그래서 사라진 파라오의 황금팔찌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피라미드 이야기를 시작을 할까 했었는데, 근데 요것 말고도 요즘에 사실 소식이 너무 많아요.
네. 아, 새로운 뉴스를.
뭐 다음번에 오면 없겠습니까? <laughs> 다음번에
그러니까 늘
네.
올 때도 있겠죠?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이집트의 1년 관광객, 외국인 관광객 숫자가 작년 기준으로 나온 통계에 의하면 한 1,570만 정도 돼요.
와, 그렇게 많아요?
1570만, 와.
근데 그게 많은 게 아니에요.
어?
한국이 더 많아요.
우리나라가 더 많아요?
한국은 1,700만 명입니다.
<gasps> 우와, 상상도 못했어요.
1,700. 한국은
어머.
봤나?
1,700만 명 정도로 이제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 이제 코로나 지나면서 다시 많이 늘어났고, 이제 대박물관, 대이집트 박물관을 개관하면서 이집트 정부가 2030년까지 뭐 3천만 명으로 늘리겠다.
네. 아하. 아, 포부가.
와.
그러면서 관광 인프라 <clears throat> 구축에 꽤 많은 공을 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호텔의 어떤 숙박 capa 또 계속 늘리고 있고, 그다음에 뭐 이제 관광객들이 주로 다니는 도로들 정비하고 있고, 저는 계속 가잖아요.
음. 네. 네네네.
제가 생각하기로 지난 한 20년 동안 이집트가 변한 것보다 요 최근 한 3, 4년 사이 변화가 더 커요.
네. 아, 그 정도, 어.
그러니까 과거에는 3, 4년 전, 한 5년 전에만 이집트를 가도 야, 20년이라고 거의 안 바뀌었는데라고 제가 생각했었는데, 최근에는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많은 노력들을 지금 기울이고 있고,
와.
음.
그 과정에서 이제 대박물관도 개관을 하고, 그것과 발맞춰가지고 이집트 정부가 최근에는 고고학 발굴 관련된 소식을 정말 적극적으로 홍보해요.
오픈을 하고, 네, 그쵸. 음. 네. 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거 맨날 이제 그 소식 전하다가 <laughs> 피라미드 얘기 못하고 그런 경우 많잖아요.
네.
맞는 게 아니라 계속 못할 것 같은데
네.
예,
그때라고 또 안 쏟아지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한동안은 좀 안 했어요, 그거를. 과거에는 이게 이렇게 홍보를 하면 약간의 그 뭐 도굴 위험도 있고, 그다음에 뭔가 유물 도난의 위험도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원래 고고학 발굴 관련된 소식은 막 이렇게 크게 홍보하진 않았어요.
네. 음. 아, 일부러.
오랫동안.
네.
그리고 뭐 연구자들 사이에서 조금 전해지고 나중에 논문이 나와야지 알 수 있게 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집트 정부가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뭐 이제 SNS를 사용해서도 홍보를 하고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정말 이제 카이로 같은 데서 이제 기자들, 그 이제 외신 기자를 다 모아가지고 이제 기자 이제 뭐 그 언론 브리핑도 엄청 크게 하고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활발하게. 음, 음. 음. 어, 회견도 하고. 아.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거 이제 얘기하면서 <laughs> 최근에 진짜 한 달 사이에 전해진 소식들 몇 개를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음. 음. 아하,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안녕.